오전에 본문 말씀은 이사야서 5장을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5장 8절에서 12절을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5장 8절에서 12절을 보겠습니다. 집에 집을 붙이며 들에 들을 이어서 거할 것이 없게 하여 땅 가운데 홀로 있으려 하는 자들에게 화로다. 만군의 주께서 내 귀에 말씀하셨도다. 진실로 많은 집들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민이 없으리라. 정녕 10에이커의 포도원에서 한 밭의 소출을 내고 한 호멜의 씨앗이 한 에바를 내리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따라가며 밤늦도록 계속해서 포도주에 취해 있는 자들에게 화로다. 그들의 축제에는 하프와 비올과 북과 관악기와 포도주가 있으면서도 그들은 주의 일을 개의치 않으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생각하지 않는도다 그랬습니다. 오전의 주제는 아파트 단지와 사탄의 문화가 주제입니다. 아파트 단지와 사탄의 문화가 주제입니다. 아파트 단지와 사탄의 문화입니다. 우리나라는 땅이 아주 비좁은 홍콩이나 싱가포르 등을 제외하면은 유별나게도 다른 나라들보다 대도시 집중 현상과 초고층 밀집 아파트 단지가 많은 일명 아파트 공화국이라고 불러요. 어린 학생들 사이에는 재미나는 대화가 이제 한때 오고 가던 때가 있었어요. 너 어느 아파트에 사냐? 나는 이래봐도 래미안 아파트에 살아. 래미안 아파트. 나는 푸르지오 아파트에 살아. 그래? 나는 힐스테이트 아파트에 살아. 현대가 지은 힐스테이트 아파트에 살아. 나는 그래도 대림 건설에서 지은 이 편한 세상 아파트에 살아. 그래? 나는 현대산업개발에서 좋은 아주 멋진 아이파크 아파트에 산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애들이 자랑하고 으쓱으쓱대고 그런 그 대화가 오간 적이 한동안 있었어요. 그리고 학군도 최상위 학군에만 몰려서 자기들끼리 학군을 자랑하면서 끼리끼리 몰려서 어울리고 그렇게 돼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것이 물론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당연한 현상이에요. 그런데 성경적으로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부러울 것이 없어요. 우리에게 부러울 것이 하나도 없어요. 우리에게. 이유가 이제 나옵니다.
사람들에게는요, 각각 개별적으로 그 사람만의 인격이 있고 눈에 보이진 않지만은 그 사람만의 어떤 영향력을 미치는 파장 같은 것이 몸에서 발산하게 돼 있어요. 오로라와 같은 것이. 그 사람이 그 기운을 감싸고 있기 때문에 그 파장력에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게 돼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그렇기 때문에 이웃 사이에도 너무 착 달라붙어서 가까이 붙어 사는 것이 좋지 않다 이것이. 좋지 않다 이것이. 가급적 다른 사람들과 간격을 두고 떨어져 사는 것이 좋다 그랬어요. 가까운 친구일수록 간격을 두고 살아야 돼요. 가까운 친구일수록. 왜? 너무 속을 폰이 들여다보면 나중에는 어떻게 되느냐. 결정적인 어떤 이유에서 실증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오히려 더 멀어지는 수가 있어요. 이사야 5장 8절을 다시 봅니다. 집에 집을 붙이며 들에 들을 이어서 거할 것이 없게 하며 거할 것이 없게 해요. 사람들을 땅 가운데 홀로 있게 하는 자들에게 화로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어요. 집에 집을 붙여서 짓고 마당에 마당을 이어서 담장을 둘러쳐 놓기 때문에 어떤 장소를 살펴봐도 다른 사람이 비집고 들어갈 틈바구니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아파트촌 가보세요. 고층 초고층 빌딩 하루 종일 응달이에요. 응달이에요. 빛이 없어요. 밖에서 보면 초고층 빌딩이 부러운데 안에 들어가면 어떡하느냐. 이 응달이 지더라 이거예요. 그리고 다세대 주택들 보세요. 아주 그냥 빽빽하게 1, 2m 간격으로 다 이렇게 붙여지니까 창살도 다른 건 이웃집 보이지 않게 이렇게 가리고 숨 막히죠. 특별히 여름이면 에어컨 실외기 돌아가는 소리 아주 밤새도록 잠을 설쳐요. 이산화탄소가 또 나오니까 몸 또한은 시원한데 기분이 별로 안 좋더라 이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 시대예요. 이 시대라 이것이. 자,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땅 가운데 홀로 있게 만든 자들에게 이제 화로다 이렇게 하는 게 탄식을 했어요. 9절을 보시죠. 거기. 진실로 많은 집들이 황폐하게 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민이 없으리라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집에 집을 붙이며 들에 들을 이어서 다닥다닥 집을 붙여서 살다 보면은 이사야 5장 11절에 경고하고 있는 바와 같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따라가며 밤늦도록 계속해서 독주, 포도주에 취해 있는 자들이 필연적으로 생기게 마련이라고 있어요. 초고층 아파트 단지 밀집지역에 파생되는 부작용들이 사탄의 문화의 찌꺼기들이 나오게 돼 있어요.
자, 아파트 대단지 아파트 가면은 위락시설이 자연적으로 생기게 돼 있어요. 상가가 있거든요. 상가. 지하상가부터 지상상가 이렇게까지. 그러다 보니까 노래방이 있죠. PC방이 있죠. 또 여러 가지 음란한 이 건전하지 못한 음악이 들끓고 성적 문란이 뒤따르게 마련이더라 이것이. 그래서 집단 거주의 도시 문명 이면에는 표면적으로 이런 것이 따르게 돼 있다 이것이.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그 이사야 5장 12절 보시요. 5장 12절 하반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래야 되냐. 주의 일을 게으치 않으며 그분의 손으로 하신 일을 생각하지 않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파트에 살고 있으면은 틈만 나면은 거실에 앉아서 시끄럽게 음악을 틀어서 듣거나, 그것도 좋은 음악이나 들으면 다행인데 좋지 않은 음악들, 세상의 음악들. TV를 켜놓고 시청하면서 방영되는 프로그램에 몰두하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세상 문화에 심취하게 돼 있어요. 왜곡된 방송에 젖어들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언제 주의 일을 게으리하는가, 언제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숙고하는가, 이것이 한마디로. 또 그분을 손으로 하신 일을 우리가 생각할 겨를이나 있는가 있어요. 성경을 읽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여유가 있겠는가? 전혀 없어요. 그게 전혀 뺏어가는 거예요. 전부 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기는커녕 자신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눈과 귀를 집중해서 어떻게 되느냐? 돈 벌 것이 없는가? 어떻게 하면 내가 남의 것을 내가 터서든지 법을 위반해가지고 합법적으로 뺏어가지고 내가 어떻게 좀 치부할 수 없는가? 이런데 머리를 쓰게 돼 있다 이것이에요. 그런데 TV도 부득이한 경우에는 이제 꺼고 인터넷으로는 오락이나 게임을 중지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주의 일을 계획하고 그분의 손으로 하신 일을 생각해 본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 아파트 밀집 지역에서 온갖 인터넷 매체 정보 홍수에 쏟아서 묻혀 있으면은 이런 것이 등한히 여기 돼 있어요. 멀리하게 돼 있다 이것이. 자, 옆집은 고사하고 위아래층 층간소음이 있죠. 또 이렇게 음악 소리가 들리죠. 또 이렇게 조명을 환하게 안 했고 신경을 거슬리죠. 여러 가지 조건이 있어. 그리고 요즘은 또 애완동물이 우상이에요. 애완동물. 잘못 이렇게 때렸다가는 벌 받아요. 또 요즘은. 응? 동물학대죄로. 한 마리도 아니고 꼭 두세 마리씩 길러가지고서 그냥 짖어대고, 응? 아주 시달리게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스트레스 받는 것이에요.
자, 그러니까 참을 길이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인터넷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소위 인터넷 초고속 공화국이라고 해요. 우리나라는. 그 정도로 우리나라는 아주 편리한 나라이지만은 영적으로 타락했다 이것이. 그만큼 인터넷 초고속 공화국은 이면을 뭐가 있느냐. 사탄의 문화를 실어나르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는 것이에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여러 가지 국제 무대에 나가서 율동하면서 공연하는 이 보컬 이제 걸그룹들이 있죠. 우리나라 이제 길러내는 그게 다 뭐냐? 전부 도시 문화에서 나온 산물들이라 이것이. 또 세계 정보주의자들이 쓰는 그 뉴에이저들이 그 앞잡이들이라 이것이. 집에 집을 붙이며 들에 들을 이어서 주택단지를 조성하는 사탄의 일꾼들이 노리는 세뇌 공작이 바로 아파트 밀집지역이에요. 아파트 밀집지역. 배교한 교회 시대 마지막에 살고 있는 우리는 이 아파트 단지가 사탄이 자신의 타락한 문화를 실어나르고 뿌리를 내리고 번식시키는 사람들의 세뇌 공작이라는 사실을 냉정하게 인식하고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사탄이 마음대로 자기의 그 지식을 갖다 실어다가 사람들 마음에다 심어주는 거예요. 이런 매체를 통해 가지고서. 자, 이 대단의 초고층 아파트 밀집 지역은 그리스도인들하고 성경을 멀리하고 하나님과 멀리하게 만드는 사탄의 효율적인 세뇌 공장이 바로 여러분들 초고층 아파트에 당첨됐다 좋아할 거 하나도 없어요. 좋아할 거 하나도 없다. 물론 프리미엄이 생기니까 돈은 이제 벌겠죠. 저는 사람들이 이렇게 표현하는 거 봤어요. 위례 신도시에 누가 이제 당첨이 됐어요. 6개월쯤 지나니까 피가 한 장 붙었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얼른 알아차렸죠. 아, 1억이 붙었구나. 어? 피가 한 장이라고 그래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분도. 근데 영적으로 과연 내가 쇠퇴한다. 이것은 모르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단지 집단 거주지 문화의 이면에는 반드시 사탄의 세력이 존재하고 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이것이. 그래서 오늘 초고층 빌딩숲 대단의 아파트 단지를 중심으로 사는 문화권이 바로 이 사탄이 둥지를 틀고 있는 그런 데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로마서 1장 18절에서 32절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그분을 자연을 통해서 계시하고 또 경고하고 계시에요. 우리 로마서 1장 몇 절만 잠깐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18절부터 32절까지 차근차근 제가 읽겠습니다. 로마서 1장 18절에서 32절까지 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 가운데서 진리를 붙잡는 사람들의 모든 불경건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계시되거니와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나타나 있기 때문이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들에게 보이셨습니다. 세상의 창조 때부터 그분에 속하지 보이지 않는 것들이 분명히 보여졌고 심지어는 그분의 영원한 능력과 신격까지도 만들어진 것들에 의해 알려졌으므로 그들이 변명하지 못하느니라. 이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고 감사치도 아니하며 도리어 그들이 상상들이 허망해지고 그들이 어리석은 마음이 어두워졌기 때문이니 그들은 스스로 현명하다고 말하나 우둔하게 되었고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은 썩어질 사람의 형상과 새들과 네 발 달린 짐승들과 기어다니는 것들과 같은 형상으로 바꿨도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도 그들을 자기들이 마음의 정욕에 따른 더러움에 내버려 두시어 그들이 몸은 서로 욕되게 하도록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말로 바꾸어 피조물을 창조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겼음이라. 하나님은 영원토록 찬양받을 분이로다. 아멘. 그랬습니다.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수치스러운 욕정에 내버려 두셨으니 심지어 그들이 여자들까지도 본래대로 쓰는 것에서 본성을 거역하는 것으로 바꾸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남자들도 여자들을 본래대로 쓰는 것에서 벗어나 서로 음욕이 불릴 듯 하니 남자들이 남자들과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이 그릇 때문에 상당한 보응을 자기 자신들에게 받았느니라. 뿐만 아니라 그들은 자기들이 지식 가운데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림받은 마음에 내버려 두시어 온당치 아니한 일을 하게 하셨도다. 그들은 모든 불의, 음행, 사악, 탐욕, 악의로 가득 찼으며 시기, 살인, 분쟁, 시기, 사기, 악독이 가득하며 수군거리는 자들이요, 비방하는 자들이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이요, 모욕을 주며 교만하며 자기 자랑만 하며 악한 일들을 꾀하는 자들이요, 부모를 거역하며 몰지각하며 약속을 저버리며 무정하며 화해하지 아니하며 무자비한 자들이라. 그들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들이 마땅히 죽음에 처해져야 한다는 하나님의 심판을 알면서도 이 같은 일을 행할 뿐만 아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좋게 여기느니라. 이것이 바로 사탄의 문화예요. 바로 이런 짓을 하는 게 사탄의 문화라. 이것이 바로.
자, 그래서 이것을 알고 있는 사탄의 사람들이 자연으로부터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 못하도록 자연에서 도시로 이끌어내어서 모아가지고서 하나의 세계, 하나의 정부를 세우려고 열심히 활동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서울 지역에서는요, 강동구를 포함한 강남 4구 여기에 재개발 아파트에 당첨이 됐다면은 마치 로또 복권에 당첨되어서 횡재한 것처럼 사람들이 기뻐해요. 이 배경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에 대단히 그 초고층 아파트 단지에서 사탄의 문화에 심취해 있는 현대인들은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과 너무나도 거리가 먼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어요. 우리는 이것이 부러울 필요가 없어요. 왜? 영적으로 손해보면은 내가 억만금을 가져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올라가서 그것을 가치 환산이 되느냐 이것이에요. 바꿀 수가 없어요. 바꿀 수가 없다 이것이요. 가치를 따질 수가 없다 이것이요. 자, 이사야 본문 5장의 20절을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5장의 20절을 봅니다. 악을 선하다 하고 선을 악하다 하는 자들과 빛 대신 어둠을 어둠 대신에 빛을 두며 단 것 대신에 쓴 것을 쓴 것 대신에 단 것을 두는 자들에게 화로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에 시대를 불문하고 귀를 기울여야만 해야 돼요. 선과 악의 지식에서 자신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악을 선하다고 우리가 분명히 말할 수 있어야 되고, 선을 우리는 악하다고 이제 하는 것. 자, 악을 선하다고 선을 악하다 하는 것. 이런 자들과 우리는 거리를 두면서 살아야 된다 이것이. 진정한 회심은 뭐냐 그래서 성령님께서 하시는 영적인 일에 순종하는 것이. 쉽게 말하자면 구원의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믿고 영접해서 아담 안에서 죽은 영이 다시 살아나고 타락한 혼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구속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 거듭나는 것이. 그래갖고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야말로 영원한 지옥 형벌로부터 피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 이것이. 자, 그런데 이 초고층 아파트 단지 밀집 지역의 사탄의 문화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지름길이 뭐냐? 바로 여기서 벗어나는 게 수월해요. 왜? 문화가 너무나도 편리하니까. 너무나도 편리한 문화권에 있으니까 복음이 들어갈 틈이 없어요. 복음이 들어갈 틈이 없다 이것이.
너무나도 참 완악하다 이것이. 그렇기 때문에 이 초고층 아파트 단지 밀집 지역에서는 이사야 5장 20절에 있는 대로 악을 선하다고 하고 선을 악하다는 자들과 빛 대신 어둠을, 어둠 대신에 빛을 두며 단 것 대신에 쓴 것을, 쓴 것 대신에 단 것을 두는 자들에게 화로다. 이 말씀대로 이 거주하는 사람들이, 이런 단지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세상 교육과 각종 문화, 즉 사탄의 문화에 심취해서 이웃 간의 대화도 거의 없어요. 단지별로 다른 나라에, 단지별로 다른 나라에 각각 대화가 없어요. 서로 이득권 다툼에 서로 이기심이 형성되는 거예요. 집단 이기주의가 형성되는 거예요. 아파트 단지별로 그렇다 이것이요. 같은 그 지역에 살아도. 그래서 오늘날 대규모 초고층 아파트 단지 밀집 지역은 마지막 때에 바벨탑을 쌓아서 하나님을 대적하고자 하는 사탄의 문화가 무르익는 둥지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돼요. 사탄의 문화가 뿌리 내려서 무르익는 새 둥지나 다름없다 이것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우리는 시각을, 관점을 달리 봐야 돼요. 관점을 달리 봐야 돼요. 이 시대에 바벨탑 문화가 바로 이런 아파트 밀집 지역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명심을 해서 보셔야 돼요. 비록 성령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일지라도 사탄의 문화에 세뇌당해서 미혹되지 않는 유일한 길은 어떤 길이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서 무장하고 깨어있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다른 길이 없어요. 자, 그런데 말씀과 기도를 제쳐놓고 여러 가지 세상의 뉴스, 미디어, 또 언론 매체, TV 방송에 몰두하다 보면은 말씀과 기도는 저절로 멀리하게 돼 있어요. 멀리하게 돼 있다 이것이. 그리고 또 말씀을 공부하는 건 더더군다나 남의 일이에요. 엄두도 안 난다 이것이. 이 마지막 때에는 미혹이 강력하게 더 역사해요. 더 강력하게 역사하다 이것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이 TV나 신문을 볼 기회가 있을 때에 시사 프로그램, 뉴스 전하는 거 100% 믿으면 여러분들 벼락 맞아요. 다 가공을 해서 전하게 돼 있어요. 사실이라는 것은 팩트라고 그러죠. 팩트. 팩트가 전하면 자기들이 밥 굶어 죽게 돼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자기들이 권력자들에서 죽임을 당하게 돼 있어요. 사실대로 못 전하게 돼 있다 이것이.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만약에 부득이해서 볼 기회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걸러서 보라 이거예요. 걸러서 듣고요. 걸러서 보아야 됩니다. 사실 그대로 따라가다가는 어떻게 되냐? 사탄의 앞잡이 노릇을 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대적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는 어디가 있느냐? 하나님 반대편에 서서 하나님을 반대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구호를 외치고 있더라 이것이에요. 그렇게 세뇌를 당하게 돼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정부나 세상 이 기구나 조직이나 여러 가지 이 뉴스 미디어에 심취해 있다가는 여러분들은 사탄에게 언제든지 먹혀들어가게 돼 있다 이것이. 아무튼 여러분들 되도록 이 뉴스 미디어를 좀 멀리 하세요. 언론 매체를 좀 멀리 하세요. 부득이해서 일기예보 본다든지 어떤 특별한 유용한 그 정보를 얻기 위해서 이제 보는 시간 외에는 여러분들이 되도록 그 시간을 줄이라고요. 그래서 아예 끊든가. 그래야 우리가 마지막 때에 배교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